자, 한화오션 보겠습니다. 뭐 최근 이제 굉장히 잘 나가고 있다가 미국과의 동맹, 군함 동맹 이슈를 가지고 다시 또 쭉 치고 올라 들어가고 있었죠. 자, 쭉 치고 올라 들어갔다 오늘 또 갑자기 9%로 빡 두들겨 맞았어요. 그래서 오늘 약세 섹터 쪽에 조선이 들어있는 게, 이게 이제 약세 섹터에 조선이 들어있는 게 이 한화오션 때문이죠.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 대한조선 같은 경우 뭐 신규 종목이니까 그렇다라고 치고 이건 변수가 당연히 나오는 거고요. 나머지 애들 그렇게 내리지를 않는데, HG중공업은 6%가 올랐는데 한화오션은 9% 이렇게 내렸거든요. 자, 이거 왜 내렸을까 생각하기 전에 뭐 이거는 간단하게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는 문제를 하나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를 풀으시면 간단하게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조선, 방산, 화장품, 그리고 전력설비, 자, 4대 호황업종이죠. 자, 다음 중 이 종목들의 공통점을 고르시오. 사지선다형 쉬운 문제입니다. 1번 메이저 기관 개설레발 종목, 2번 저가주, 3번 저성장주, 4번 기관 개꼬장주. 기관이 개꼬장 치는 종목. 이건 누구나 다 맞출 수 있는 종목이죠. 문제죠. 학교 다닐 때도 간혹 나오는, 누구나 여러분들 다들 답을 맞출 수 있고 맞추라고 드린 문제입니다. 조선, 방산, 전력, 화장품, 업황이 잘 나가도 겁나게 잘 나가서 주요 종목이 모두 다 사상 최대 실적 경신하고 있는 이 4개 종목의 공통점은 저성장 아니고요, 저가도 아니고요, 설레발 종목도 아니고요, 고장 종목이죠. 고장. 이 종목 딱 고장이에요. 지난번에 이 한화오션을 가지고 제가 이 기관들이 한 짓을 가지고 아주 극단적으로 욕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굉장히 극단적으로, 네, 대놓고 종목 분석을 하라 그러니까 종목 분석 안 하고 제가 욕을 해버렸죠. 그냥 욕할 만한 짓을 했죠. 이 자식들이 뭔 소리를 했냐라고 하면 이거요. 한화오션 미국에서 MRO 수주를 못할 수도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때 한화오션하고 같은 경우 뭐 하고 있었냐면 실제 이미 군함을 그 MRO 이게 정비 사업을 하고 있었어요. 이미 하고 있었는데 못할 수도 있다. 이따위 의견을 내놓으면서 깠죠. 그리고 며칠 안 가가지고 얼마 안 가가지고 실제 MRO 1호 다 완성해가지고 배 떠났죠. 갔죠.
이제 군사 비밀이니까 안 알리고 이제 다 하고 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나왔어요. MRO 사업을 못할 수도 있대. 왜 그랬을까? 왜 이렇게 얘들은 대놓지 않고 말도 안 되는 저주를 퍼붓을까? 이것 때문에요. 내 새끼가 아니거든. 이렇게 때로 팔고 있었거든요. 기관이 이렇게 때로 팔고 있는데 주가가 계속 올라. 이렇게 때로 팔고 있는데 작년에도 이렇게 미친 듯이 때로 팔고 있었는데 주가가 안 내려가고 버텼었고요. 그 올해 지금 계속해서 올라 들어와서 올해 3월 달까지 이렇게 이러고 치고 계속 올라 들어가자 올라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한 번 매도는 영원한 매도야. 인간 승리, 의지의 한국인 이러면서 지금 계속 때려 팔았거든요. 이러고서는 이런 짓을 벌여놓고서는 그러고 레포트라고 내놓은 게 MRO 사업 수주 못할 수도야. 그래서 이따위 소리를 해가지고 제가 너 이 새끼 너 오늘 집에 가다가 뒤질 수도 있다라고, 너 오늘 집에 가다가 교통사고로 죽을 수도 있고, 내일 말기암의 판정이 나가지고 죽을 수도 있고, 혹은 집에 가는 도중에 강풍에 뭐 물건이 떨어져 가지고 죽을 수도 있고, 혹은 옥상에서 누군가 뉴스에 나온 것처럼 옥상에서 누군가 뛰어내리는데 하필이면 네가 지나가는 머리 위로 떨어져 가지고 죽을 수도 있고, 어차피 이렇게 죽을 수도 있고 저렇게 해서 죽을 수 있는데 그냥 오늘 죽어버리면 어떻겠냐 이러고 저도 똑같이 악담을 퍼부었죠. 아니 이게 무슨 말이 되는 이 증권가 리포트로 이게 무슨 개소리냐고. MRO 사업 수주를 못할 수도라니. 아니 저주를 퍼붓지 그래. 그래가지고 저도 저주를 퍼부었었습니다. 지금 이거 똑같은 케이스예요. 이거 똑같은 케이스입니다. 내 새끼 아니거든. 이건 이렇게 연락에 때려 팔았는데 주가가 계속 올라오더라니까 숏커버가 들어왔어요. 숏커버가 들어오니까 숏커버 들어왔다 더 올라가 버렸죠. 한화에어로서 그런 것처럼. 그래 한화에어로 툭 하면 보여드렸잖아요. 조선하고 지금 방산하고 실제로 검색해보라고 얘기를 드렸죠. 조선하고 방산하고 얼마나 자주 피카운 얘기를 했는지, 전력설비도 그리고 화장품도 피카슬이 얼마나 자주 나왔는지 이거 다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난주에 얘들 개꼬장 또 시작이 됐습니다. 얘 병 도졌습니다 라고 지난주 분석에서도 나갔었죠. 이 새끼들 병 또 도졌어요. 또 꼬장들이 시작이 됐습니다 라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커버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그냥 주가가 계속 올라 들어가거든. 이러니까 이따위 소리를 하면서 그냥 강제로 깔아서 뭉개는 거예요. 자, 오늘 무슨 소리를 하면서 뭉개냐라고 하면 최근에 그냥 분위기 되게 좋았었죠. 그냥 한화오션은 뭐 때문에 올라가 들어갔죠? 미국 군함 이거 MRO 사업 기대 이거 가지고 올라 들어갔었지 않습니까? 먼저도 그렇게 올라 들어갔는데 MRO 사업 수주 못할 수도 있다 이 소리를 했었죠. 자, 오늘 깐 거는요. 이유가 지금 뭐냐 그러면 야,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짜.
야, 노란 봉투법 어디 갔어 이거? 그 사이에 뉴스를 지워버렸습니다. 나오죠? <laughs> 야, 노란 봉투법이 통과돼가지고 조선이 진짜 이거 또 좌초우려랍니다. 에? 또 좌초우려래. 그러니까 그럼 한화오션은 그래서 노란 봉투법에 좌초되고 H중공업은 그래서 한화오션이 노란 봉투법에 좌초되면 얘네는 그래가지고 그것을 이제 반사이익 수혜로 가서 폭등하는 거야? 에? 얘네는 그래서 그냥 반사이익 순회로 그냥 가는 거고, 나머지 애들은 그래서 이 노란 봉투법은 국내 조선사가 지금 이렇게 많은데요. 아, 조선이라든가 조선 기자재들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까? 조선만 하더라도 지금 이렇게 해서 조선 메이커들만 지금 이렇게 지금 돼 있잖아요. 이 중에서 노란 봉투법은 한화오션만 작동이 되는 거예요? 똑같이 그 MRO 사업은 한화오션하고 현대중공업하고 그리고 HJ중공업까지 세 개사입니다. H중공업은 6%가 올라갔고 현대중공업은 제자리 가만히 있는데 한화오션만 노란봉투법에 적용을 받아요? 그런 거예요? 노란봉투법이 진짜 이슈다라고 하면 나머지 애들도 다 똑같이 내려야지 왜 한화오션만 폭락을 하냐고. 이런 식이에요. 우리 기관 애들이. MRO 좌초래잖아요. 그것도 한화오션에다가 현대중공업에는 한번 볼까요? 현대중공업? 얘는 뭐 없죠? 현대중공업은 MRO 안 해요? 왜 이래 이것들. 예? 한화오션 좌초위기라 그래도 이게 지금 나왔잖아요. 그럼 현대중공업은 MRO 안 하냐고. 얘들도 지금 MRO 하잖아요 지금. 예? 현대중공업 미국 함정 MRO 따냈다. 그러면 현대중공업은 MRO 하고 여기는 노란 봉투법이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예? 현대중공업은 MRO가 적용이 안 되는 회사입니까? 예외예요? 그것도 어떤 기업은 예외고 어떤 기업은 적용하고 뭐 노란봉투법이라는 게 그렇게 적용되는 법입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때 예전에 똑같이 현대중공업도 똑같이 수주를 못할 수도라고 얘기를 했던 종목입니다. 똑같이.
이래가지고 이거 한화오션의 거푸 이러면서 둘 모두가 다 수주를 못할 수도 있다예요. 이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다른 쪽에서 이제 많이 나오게 되고 외국인들이 계속 사니까 이제 이런 종목은 때리지도 못하고 완전 양아치들이죠. 그래서 이런 종목은 때리지도 못하고 이러고 있으면서 이제 만만한 한화오션 같은 경우만 저러해서 대놓고 조진다 이거예요. 이게 우리 기관들 실체예요. 그러니까 앞에 문제 내드렸죠. 그죠? 얘만 그래요? 화장품 같은 경우도 오늘 그런 식으로 지금 개꼬장 부리면서 작살 내놨죠. 그러면서 정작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나온 코스메카 같은 종목은 또 못 올라. 이건 그냥 꼬장이에요. 앞에 여러 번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다 꼬장 부리는 거 이거. 수주가 뭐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개꼬장주다. 이거 개꼬장 아닙니까 이거. 이게 무슨 분석이고 이건 무슨 이유야 이게 개꼬장이지. 그럼 나머지 애들은 지금 다 MRO 시장 이거 수지 가지고 성과를 보이고 이렇게 올라 들어가는데 한화오션만 노란 봉투 때문에 MRO가 좌초가 돼? 뭔 개소리야 이게. 이게 뭔 개소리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거. 그럼 나머지는 뭐 하청노조 없어요? 조선이? 예전에 그 뜨거운 뭐 땡팟에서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조선 노동자들 난리 난 적이 있었잖아요. 대우조선이죠 그거. 한화오션 그리고 삼성중공업이고요. 거제도 가서 한 거니까요. 그 제가 그래서 찍었던 거 그게 구 대우조선하고 삼성중공업이거든요. 나머지 애들 같은 경우는 뭐 없냐고. 걔들도 다 똑같은데 저 구조는 똑같잖아요. 현대중공업은 노조 없어요? 하청 없고? 모든 걸 현대중공업 혼자 다 한대요? 꼬장인 거예요, 깨장. 왜? 지들이 안 가지고 있는 종목이 너무 많이 올랐거든. 안 가지고 있는 종목이. 그래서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 앞쪽에서도 이거 굳이 들어가지 마라. 이 위쪽에서는 보나마나 꼬장 부릴 거니까. 안 봐도 비디오 이런 말도 안 되는 꼬장 부릴 테니까 이때 들어가지 마라고 이렇게 표시 다 해놓고요. 그건 내려오면은 받아라고 이렇게 표시 다 되어 있지 않습니까? 얘들 원래 이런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화장품처럼 이제 누르겠다고 작정을 했으니까 이제 위쪽에서 이제 다시 누르고 들어오겠죠. 누르고 들어오면 다시 또 이제 이 선 들어오게 되면 여선까지 잡 빼려고 할 거예요. 안 봐도 비디오죠. 그러면 여기서 10만원 선 round number 요 주위로 해서 요 내려오는 라인으로 또 받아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가능한 한 요보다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올 때 받으면 되죠. 그렇죠? 안쪽으로. 그래서 조금 더 까졌을 때 직전 고점대를 살짝 하회하는 자리. 그래서 직전 고대점 지역에서 21선 하회하고 요런 지역들 같은 경우가 가장 좋은 자리가 되겠죠. 이건 노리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자주 꼬리든지 꼬장 부리든지 말든지. 그래서 가장 좋은 종으로는 고장 부릴 여건이 적은 종목들.
그런 게 나올 확률이 상대적으로 적은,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가 제일, 제일 좋은 거예요. 이런 게. 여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지금 고가에서 지금 하락 리버설이 펼쳐지고 있죠. 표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똑 떨어져서 내려오게 되면 이런 건 놀이란 얘기죠. 그래서 이런 종목이 가장 좋은 거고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밑으로 뚝 떨어지게 되면 그때 받아서 역추세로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들 이런 식으로 계속 꼬장을 부린다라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제가 이 새끼들이 이거 다시 꼬장 부리지 않을 것 같으면 제가 성을 개씨로 바꾸겠습니다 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15년째, 16년째 이러고 있는 겁니다. 무려 16년째. 제가 이렇게 장담을 하는 이유가 성을 개씨로 바꿔버리겠습니다 라고 장담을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은 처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16년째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16년 동안 수천 개의 케이스를 봤습니다. 실적 때마다 나오니까. 한두 종목이야? 16년 동안 실적 때 외에도 나오죠. 지난번에 한화오션 꼬투리 물었던 건 실적 외에 때 나온 것들이고요. 수천 개의 케이스를 봤어. 그러니 당연히 이런 거 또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안 나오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라는 예측이 가능한 거죠. 당연히. 그 예측대로 지금 가고 있지 않습니까? 화장품주도 달바글로벌 깨트릴 가능성이 있다. 실리콘투 다시 밟을 가능성이 있다. 이거 집어를 절대 기회 못 주기 때문에 이거 다시 밟아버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대로 밟고 들어 나오죠? 이게 똑같은 거예요, 이거. 그래서 이런 거를 역이용을 하게 되면, 잘 역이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밑에서 저가에서 사가지고 생으로 그냥 이렇게 버는 이런 게 가능해지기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위치에서 위에서 덤태기 안 쓰고 얘들 보나마나 이런 짓을 할 테니까 기다렸다가 밑에서 이렇게 나올 때 받아주면, 그렇죠? 이제 같은 경우 이거 보나마나 이제 또 그 개소리 헛소리 하면서 밀어내릴 테니까요. 비중 조절이라도 잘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안 되겠으면 그냥 반만 덜어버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밑에 들어서 다시 추가하시면 돼요. 그런 거. 그래서 이 현대마린 엔진 같은 경우 이미 저희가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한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여러 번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이런 거 현대마린 100% 수익 나 있던 거 절반 차익 실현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서 추가시켜버리고 추가시켜가지고 확 낮아졌죠, 평단이. 그리고 이 종목이 다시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수익 내는, 쟤들이 저런 식으로 고장을 부리는 거에 우리는 이런 식으로 맞서가지고 이익을 챙겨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누가 해드려요? 천재투자TV에서, 그리고 오르고에서. 천재투자TV에서 해드리고, 그리고 오르고에서 이런 거 다 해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앞에도 얘기 드렸잖아요. 저도 이 중에 있다고. 이 24명 중에 저도 여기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그냥 먹고 가는 겁니다. 이런 거 기회 주었을 때 잡고 먹고 들어가고, 그 사이에 저는 이제 이게 종목 분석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 종목을 못 드립니다만, 다른 분들 같은 경우 그래서 단기 종목들 다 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잡아드리고, 그래서 뭐 이런 게 여기 우리 전 대표, 전병훈 대표 같은 경우에 저처럼 요렇게 잡고, 그리고 여기다가 스윙 단기를 추가하는 형태 이렇게도 합니다. 그러면 뭐 금방 플러스 나지 않겠습니까? 자, 오르고 도움 받으시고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진실을 알려드리죠 여러분들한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르고 도움 받으셔서, 자, 이런 거 기회로 이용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돈을 버는 거죠. 맨날 뒤통수만 맞으면 안 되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